자, 뭘 해볼 거냐? 다 올렸죠 이번에. 다 빠짐없이 다 올렸고요. 자, 피해라지 16줄 갑니다. 16줄 개빠르게 돌리고 16줄까지. 자, 모르타치오로 자, 갈로의 탑 출발합니다. 뿅. 아, 와봐 얘들아. 형 가만히 있을게. 레벨업만 시켜줘라. 체리폭탄? 이거는 이거 못 참는데? 야, 이거 못 참겠는데? <laughs> 야, 이거 못 참겠는데? 체리폭탄이 나오네? 총까지. 야, 못 참지. 이거 쉬운 조합이 아니에요. 체리폭탄까지. <laughs> 저건 좀 설렜다. 봐봐. 만약에 있어 광산 카트까지 나온다. 바램입니다. 바램. 그건 진짜 나 로또 사야 돼. 티라미수까지. 자, 초반 빌드 완성. 진짜 로또 사야 된다니까? 확률이 진짜 낮아요. 1% 미만이야. 티라미수 나중에 올려도 돼. 지금 죽지 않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고양이는 높아요. 생각보다 고양이는 확률이 높아요. 근데 그 정도면 고양이 가도 돼. 난리 나는 조합이야. 그쵸, 성수까지 가고 막 그러다 보면. 자, 뼈다구 총 한 자루만 더 나와줬으면 좋겠다 일단. 지금 너무 좋은 거는 새로 고침을 살렸다는 거예요. 새로 고침을 살렸다는 거고. 만화의 노래? 아, 어떻게 이거? 잠깐만. 총, 룬트, 번개 반지 하나, 하나, 하나. 그니까 만화의 노래가 좋을까? 아니야. 오늘은 아니야. 완드 아니면 도끼. 완드 아니면 도끼로 가는 게 이번 빌드를 좀 재밌게 할 수 있는. 왜 그러면 투사체잖아. 올 투사체로 가는 거지. 여러분들은 파이어 완드가 좋습니까? 도끼가 좋습니까? 만화 지우기 가자고? 지금 컨셉 투사체요. 투사체고 레이저 16줄 만들기 컨셉입니다. 아, 지웠다. <laughs> 지웠다. 아, 지웠다. 재밌게 하려고 지웠습니다. 파이어 완드가 낫겠다? 오케이. 지웠다. 말 그대로 지웠습니다. 나 쫄보 아니다.
Fire wand? 아, 좀 위험한디? 위험싼디? 몹이 왜 이렇게 많지? 치킨 좀 먹으러 가야 쓰겄는디? 나와봐. 치킨 좀 줄래? 오케이, 고맙다. 룬트는 갈 거예요. 룬트 갈 겁니다. 촛대 먹어야 돼요. 후. 거의 눈뽕비도 될 거예요 아마. 센즈 하면서 나올 수 있어요. 준내 낮은 확률로. 1시간 동안 해야 될 수도 있고요. 한 5시간 동안 해야 될 수도 있을 정도로 낮아요, 확률이. 근데 지금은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게임하다가 나온 거예요. 운이 좋았죠? 저는 뼈다구를 제일 좋아합니다. 뼈다구 개사기입니다. 뼈다구만큼 사기인 템이 없어. 너무 사기야. 이거 각성이 나오죠? 와, 이거는 좀 뼈다구는 각성이 나오면 안 돼. 16줄 만들어도 눈뽕됨. 보여드림. 꼭 보여드리겠음. 자, 뒤지시고요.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안 죽을 수 있겠다 이제. 신캐 있잖음 개사기 읍읍. 하지만 신캐를 한다면 16줄을 만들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6줄을 만들려면 레이저를 얘를 할 수밖에 없음. 하지만 지금 불안한 건 총이 한 자루가 안 나오고 있음. 날 많이 불안하게 함. 시금치? 자 보자. 따. 빈책 필요하고요. 시금치 하나 뭔데? 잘 생각해야 돼 이거. 자, 주풀 나왔고 시금치, 촛대, 티라미수, 빈책? 하나가 뭐가 나와야 내가 아이템을 잘 뽑았다는 소리 들을까? 없죠? 뭐 없어요. 그죠? 시금치 먹어 일단. 뭐가 없어.
내가 뭘 먹어야 될 게 없어. 자, 뼈다구 말렙입니다. 갑옷. 아, 똑똑스. 그렇죠. 갑옷이 없네요. 룬트를 잊고 있었다. 물어보기 잘했어. 역시 내 한 사람의 머리로는 힘든 것이야. 일단 파완을 가도 됐었는데 일단 총을 한 자루 먹어야 맘 편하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아까 우리 뼈다구 돌리는 자리 있죠? 거기 가면은 아마 안 죽지 않을까? 한번 해볼까? 아, 위험해. 내가 좀 많이 위험해. 여기다가 뼈다구 이렇게 껴가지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게 되지 않을까? <laughs> 응급처치입니다. 이거 위험하면 여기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아시겠죠? 팁입니다. 팁. 절 죽일 수가 없어요. 이러면서 이제 빠져나가주는 센스. 하지만 여기 보스가 있기 때문에 보스 죽이려고, 보스 죽어라. 못 들어오죠? 들어올 수가 없죠? 죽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능하다. 너무 맞는데? 세리폭탄 오랩. 근데 이게 주체가 바뀌었어. 주문석바퀴 먹어줄 거고, 파완. 아, 파완도 먹어줘야 되는데. 총! 총이 나와야 돼요, 총. 아, 이거 위험한디? 오, 뒤죽었다! 위험했어. 어? 살짝 숨어. 어차피 갑옷 나오면 되는데 위험한데요, 여러분? 이거 만화의 노래를 갔어야 했나? <laughs> 만화의 노래를 갔어야 했나? 아, 살짝 나와도 돼. 왜? 왜? 뼈다구가 있으니까 살짝은 나와도 돼. 갇히게끔 있어야 돼, 내가. 뼈다구가 근처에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 있어야 돼. 그래야 살 수 있다. 룬트는 아직 안 돼. 아, 미치겠네. <laughs> 어쩔 수 없는 히키코모리지, 저는. <laughs> 선택적이 아니야. 어쩔 수 없는. 필연적 히키코모리가 됐다. 아, 진짜 이제 컨트롤이 중요하다. 룡룡 할 수 있다. 이거 아르카나다. 너 아르카나 뭐 먹을 건데? 뭔데? 여기서 뭐 속도 먹어야지. 자, 속도 있니? 속도 있죠? 속도 먹어야 됩니다. 가자. 느려져도 돼. 느려져도 돼. 느려지는 거는 허용할 수 있어. 괜찮아. 요 정도 스피드까지는 괜찮다. 맞지마. 총 왜 안 나오냐? 저 각성총이거든. 저 각성인데. 저건 살짝 아껴놓고. 왜 이러지? 이런 거 먹고. 템 조합이 안 좋네. 먹어야 될 게 상당히 많거든요. 빈책도 안 나오고 갑바는 나왔던 것 같음. 이러다 각성도 못 하겠는데 죽지 않을 자신이 있다. 자, 총 하나 만렙이에요. 근데 안 나와? 총 하나 더 안 나와? 이게 안 나온다고? 허허. 맞아요. 총 책 갑옷을 일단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 야, 번개반지 각성한다. 이게 맞나? <clears throat> 이게 맞나? 맞는 거니? 맞겠지? 나왔다! 드디어! 요놈색, 요놈색. 아, 룬트 먹어도 되겠다잉? 룬트나 뭐, 파이어 완드나 뭐 좀 먹자, 이제. 네, 밑에 것들이 안 나오네요. 밑에 것들, 씨. 하나 먹어. 하나 남겨놔. 아, 위에 올라가지도 못하겠다. 파완. 먹어. 총 다 먹었으니까. 일단 총부터 각성시키고요. 60레벨이 아직 안 돼가지고 어차피 안 열린다. 15줄이죠 아직까진. 갑옷 나왔고요.
슬슬 나오고 있어. 여러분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빈책만 나오면 돼요. 나왔죠? 끝났죠? 자, 끝났고요. 슬슬 다 나왔고, 누가 자꾸 마법 쏘거든요. 개빡치게. 7렙. 제가 자꾸 마법을 써요. 혼내줘야겠어요. 8렙. 기다려. 뒤졌어. 그리고 룬트. 자, 안 보이죠? 지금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갑옷, 빈성서. 네, 돌 겁니다. 성서 올리면 올릴수록. 끝. 계속 돌 듯. 그치. 후. 여러분, 아직 이거 베타라서 베타 모드잖아요, 아직. 그죠? 자, 이 몇 개야? 아, 시작 안 됐어. 아직 내 게임을 시작하지 않았다고. 자, 체력도 풀 체력 채우고. <clears throat> 좋았어, 좋았어. 아휴. 브레이서까지 갈 수 있겠지? <laughs> 너무 느린데 지금? 죽지 않아. 뼈다귀가 있기 때문이야. <clears throat> 아직에 여러분 룬트가 없잖아요. 룬트도 없고 룬트도 뽑아야 됩니다. 어떻게든 뽑을 거고. 뒤졌어. 이거 좀 빡세다. 좀 친해. 와, 근데 눈 아프다 나. <laughs> 나 지금 눈 살짝 아프다. 캐릭터 이동하는 거 봐야 돼가지고 캐릭터 보고 있는데 눈 살짝 아프다. 야씨. 그러네. 조금 눈이 아프네. 자, 룬트 뽑는 걸로 보시다. 야, 저기까지 올라가기도 힘들다. 나 하이퍼 모드 껐냐? 왜 이렇게 느린 거 같지? 기분 탓이겠지?
좋아 좋아. 보스? 고양이가 나오나 안 나오나 룬트가 나오나 똑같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고양이나 룬트나 눈 아픈 거 매한가지 아니야? 모르타치오가 느린 거죠? 내가 이상한 거 아니지? 자, 두 번째 가자. 너도 와. 룬트 나왔다. 아니야, 됐어. 지금 고양이를 할 수가 없는 게 여러분, 갑옷 먹었는데 뭔 소리예요 여러분. 갑옷을 먹었잖아요. 그럴 수가 없어. 근데 느린 것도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 아, 16개라서 진짜 이제 따다다닥 붙어있는 느낌이 난다. 레이저가. 그죠? 하이요. 반갑습니다. <laughs> 느리텐 개느리고. 여기도 뼈다귀 그거거든요? 여기 아니었나? 여기였나? 뼈다귀 무덤이 있었거든요. 어디? 여기 뒤집니다. 들어온 순간 빙글빙글 돌아가는 그 뼈다귀가 보이시나요? 저기도 위험한 장소예요. 금단의 장소이기 때문에. 근데 좀 빨라지겠다 이제. 투사체 속도가 10%씩 <laughs> 빨라지겠어. 이번 패치 마음에 드시나요? 그쵸. 제 입장에서는 할 게 더 많아졌죠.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게. 여러분들 궁금한 것도 좀 많고, 이거 저거 어떤가요? 저거 어떤가요? 뭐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고, 대신맨이 좀 할 게 많아졌어요. 룬트 각성 나왔습니다. 자, 날 뛰어라. 16개까지 이제 레이저 최대 16개. 맞아요. 근데 이제 이 멋있죠? 아, 멋있죠? 눈 아프죠? 그 맛에 보는 겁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그 맛. 눈 아프죠? 딱 그 맛. 죽을 것 같죠? 멈춰요. 그러면 삽니다. 또 있네? 아, 헬파이어도 있었구나. 아! 안돼 안돼. 야, 나 아르카나 놓치고 온 것 같은데? 아, 이런 불상사가. 아, 이거 안돼 안돼. 가서 불지팽이 아르카나 먹어야 돼. 야, 위에 상자 있는 거 못 봤네? 걔도 나왔어? 이런.
아, 저 상자를 놓쳤네. 기다려봐 너. 아르카나 상자일 거예요. 저 둘 중에 하나가. 아, 기다려봐. 끝내줄게 금방. 몬스터들아. 근데 괴로워도 어쩔 수 없어. 다 왔어, 다 왔어. 아르카나니? 아니네. 흡혈 아르카나 해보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흡혈, 근데 흡혈은 막 그지 막 와는 아니었어요. 치명타랑 요! 앞으로 나올 요 아르카나가 저한테는 좀 대박이었습니다. 예죠 예. 자, 헬파이어 가자. 다 부숴버려요 그냥. 녹습니다. 녹습니다. 헬파이어 따라가면 안 죽어요. 개이득이죠? 이런 사기템이 없죠? <laughs> 이게 말이 되냐고. 다 녹잖아. 그냥 사라지잖아. 지금 뭐 meteor 쏘잖아. <laughs> 이게 마법사라고요, 마법사. 흡혈 아르카나 킬 잘할까요? 킬은 모르겠고요. 살아남은 건 무조건 살아남아요. 무조건. 헬파이어 따라갑니다. 데미지 개세요. 데미지 살짝 보여드릴게요. 요 정도 데미지 떠요. 지우개죠? 200댐, 200댐, 100 후반 댐, 200댐. 이 정도 뜨기 때문에 불이 좀 사기긴 해요. 어제 느꼈어요. 근데 이제 불밖에 저기 적용이 안 된다는 점은 조금 슬프다. 그런 느낌? 29분까지 무지성 직진 해도 안 돼요. 킬수 못 쓸어 담을 거예요. 킬 런 할 때는 뒤를 살짝씩 돌아봐줘야 돼가지고 성수로 거의 킬을 하는 거였었어가지고 지금은 잘 모르겠네요. 지금 또 메타가 바뀌었을 수도 있어요. 제가 할 때는 성수로 뒤를 살짝살짝씩 돌아봐주면서 뒤에 것까지 싹 다 잡아가지고 킬수 올리는 그런 메타였거든요. 지금 퓨날라 쌍권총 해가지고 지금 세우는 걸로 알고 있는데, 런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킬 런을 알죠? 퓨날라로 지금 아마 그거 할 거예요. 권총으로, 쌍권총으로 해가지고 킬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초반 킬을 좀 많이 내가지고. 아, 나 부활 있다. 안녕? 오랜만이야. 지금 아르카나가 나왔으니까 또 어떻게 흘러갈지는 좀 두고 봐야겠죠?
많이, 많이 살아나다. 레벨업도 할 거야. 1100원. 6번 살아나죠, 6번. <laughs> 많이도 살아난다. 자, 1500원. 1600원. <laughs> 언제까지 살아나? 몇 번 죽이는 거야? 아, 1700원까지. 보너스 1700원 받았고요. 10,000원 펍니다. 후. 재밌었다. 16줄.